안녕하세요. 잠시 후 강의가 시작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장애인 복지 실천 서비스에 대한 이해를 함께 공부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장애인 복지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애인 복지에 대한 여러 가지 어, 어떤 사례도 있겠고, 또 연혁과 함께 어떻게 장애인 복지가 발전되어 왔고 그 역사적 배경에 어떠한 의미가 있고 또 그것은 앞으로 어떠한 발전 과정을 향한 전망을 갖고 있는지 좀 다각도로 어, 연구하고 공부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그렇게 많은 자료들이 있지 않아서 얼만큼 또 이 부분을 우리가 소화할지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하나의 의문점을 갖게 되지만, 하지만 장애인 복지의 발전 과정에 그래도 개괄적인 부분만 아는 것으로도 본 과정에 있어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러한 영역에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볼 것은 장애인 복지라고 하는 이 부분을 어떤 선입관이나 나름대로 어떤 편견을 갖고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사실은 예비 장애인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에 대한 예비 장애인에 대한 발전, 그리고 예비 장애인에 대한 어떤 전망, 그리고 예비 장애인들에 대한 나름대로 향후에 대한 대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또 이것이 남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얘기고 또 구체적으로는 나의 얘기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공부에 임한다면 공부하는 어떤 마음의 자세라든지 또 그것을 대하는 어떤 편견과 선입관을 없애는 그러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컨텐츠를 일 절에는 서구 장애인 복지 역사에 대해서 함께 연구하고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고요. 이 절에서는 우리나라 장애인 복지의 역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대의 장애인 복지를 조금 더 어, 살펴볼 때 어느 한 시대의 역사적 기점에서 우뚝 솟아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과거 시대의 장애인에 관한 제반적인 사실들, 그 팩트들은 긍정적이든 또는 부정적이든 현대 어, 장애인 복지에 영향을 미쳐왔다라고 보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역사라는 것은 어느 한순간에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거나 땅에서 솟아나는 게 아니라 많은 과정과 과정, 프로세스를 거쳐서 오늘의 하나의 사상을 만들고 복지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나름대로 좋은 영향을 준 것은 더욱 발전시켜가고 부정적인 영향은 반성해서 제거해가기 위해 장애인 복지의 역사 연구는 중요성을 갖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특별히 서구 어, 장애인 복지에 대한 아, 부분 중에 우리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여러 가지 세기, 기, 어, 삼 단계로 나누어서 그 세 개의 시기로 나누어 고찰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근대 이전의 하나의 사상이고 역사고, 다음은 근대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현대에 대한 부분, 근대 이전과 근대와 현대 장애인 복지의 그런 형성기로 구분하고 있다라고 또 그렇게 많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서구 장애인 복지의 역사 중에 먼저 생각할 것은 근대 이전에 어떠한 역사적 배경이 있었는지 큰 맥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대 이전의 시대에서 먼저 고대 시대를 살펴보면 고대 시대는 아시는 바대로 원시적이고 또는 미시적인 것에 치중을 했다라고 보는 것이죠. 음, 나름대로 어떤 여러 가지 면을 좀 더 그 당시로 들어가서 본다면 원시적이고 미시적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한계와 그러한 역량에 대한 어떠한 한계 상황이 있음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음, 특별히 이 당시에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고 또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은 어, 기독교 사상의 영향에 의해서 어, 진행됐고 또 이루어졌다라고 보는 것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장애인에 대한 보호, 또 장애인에 대한 어떤 권리, 이런 부분들이 바로 고대 시대에 이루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우리가 좀, 음, 생각할 것은 중세 시대의 어떤 시대를 볼 수 있는데요. 중시, 중세 시대의 핵심 키워드는 구제 보호 사상이 시도됐다라고 하는 것을 큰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적인 또 이러한 나름대로의 구제 보호 사상에 대한 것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뿌리가 되어서 어, 나름대로 서구 장애인 복지 역사의 흐름에 큰 맥을 같이 했고, 이러한 보호 사상으로 인해서 나름대로 장애인들이 보호받고 좀 더 권리를 누릴 수 있는 이런 시대가 중세시대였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근대 이전의 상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고대 장애인에 대한 차별 사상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고대 도시 국가들이 신체 장애아를 절벽에 던져버리거나 또는 유아 살해를 허용했다는 것이 역사적인 사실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의 장애인에 대한 처우의 주류는 어떤 것일까요? 미신, 편견, 유기, 학대, 이러한 부류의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사실 이러한 현상은 중세에 이르기까지 계속되어서 장애인을 마치 무능한 인간의 표상으로 보고 배척하는 사회의 의식이 보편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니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참 너무나 가슴 아픈 일들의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음, 다음은 고대 기독교의 장애인 보호사상 중에 구약성서에 나타난 구약성서의 장애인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성서는 장애인에 대하여 하나님의 형상, 다시 말하면 Image of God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엄한 존재로서 장애인이 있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Image of God에 대한 이 이미지를 볼 때에 이것은 하나님의 몸과 뜻이 있고 동시에 장애인에 대해 차별의 대상으로서 죄의 대가로서 소위 부정적 견해를 함께 엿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쉽게 어, 또 장애인으로서 그의 가족들이 당사자가 받아들이기는 참 어렵고 힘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장애인도 장애인이 된 분명한 이유는 곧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부정과 긍정 이 두 가지를 같이 보면서 우리가 나름대로 장애인을 바라보는 시각, 또 세상에서 장애인들을 바라보는 시선, 이런 것들을 함께 이렇게 통합적인 시각으로 보는 것도 매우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약 성서에 나타난 장애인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는 자신의 중심적 목적으로 장애인의 치유와 해방을 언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예수는 장애인을 치유하여 장애인에 대한 구체적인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셋째, 예수는 장애를 하나님의 섭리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넷째, 아, 예수님은 장애인도 하나님 나라의 당당한 구성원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떤 시대적인 그 한계에도 불구하고 장애인에 대한 적극적이고 또 긍정적인 인식을 나름대로 표현하였다라고 보는 것이죠. 음, 이러한 그 성서의 사상은 이후 중세의 장애인 봉사 사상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 자체가 나름대로 장애의 치유와 해방에 대한 언급을 했고, 또 예수님은 장애인을 치유하여 장애인에 대한 구체적인 사랑을 표현했고, 또 예수님은 장애를 하나님의 섭리다. 또 예수님은 장애인도 하나님 나라의 당당한 구성원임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장애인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또 마인드를 가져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이러한 시대적 한계에도 마치 장애인에 대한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인식을 표현한 것, 이런 부분이 매우 중요한 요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중세시대의 자선적인 봉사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중세 초기에 성직자들은 빈민 그리고 장애인을 보호하기 위한 시설을 설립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세의 그 수도원이 중심이 되어서 장애인을 보호하려는 움직임은 후기에 접어들면서 도시의 역할로 대치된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중세의 기독교 사상 역시 장애인도 동등한 권리를 갖는 것으로 인식하는 데는 시대적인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세시대의 자선적 봉사는 나름대로 이런 성직자들과 또 여러 빈민, 또 장애인들, 이 성직자들이 빈민 장애인들을 돌아보기 위한 또 그런 시설을 설립한 것이 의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특별히 장애인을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이제 후기에는 어, 도시의 역할로 어, 대치되고 있는 이런 수도원이 중심이 되었던 것이 다시 도시의 역할로 대치되는 것, 이러한 부분들이 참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별히 어떤 장애인도 동등한 권리를 갖는다라고 인식하는 데는 어, 나름대로 시대적 한계가 있었던 것이 아쉬움도 있습니다. 음, 다음은 서구 장애인 복지 역사 중 근대에 대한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대에는 르네상스와 인문주의의 교육사상이 발전되고 활성화된 시기였죠. 그리고 대표적으로는 종교개혁 사상이 어, 왕성했기 때문에 종교개혁의 영향이 매우 큰 시대가 근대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다음은 의학의 발달이 어, 발달되면서 어, 장애인에 대한 시각도 새로운 시각이 나왔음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당시에 기억해야 될 것은 장애인 교육에 대한 개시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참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특별히 근대 상황에서는 장애인 복지의 제도적 발전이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와서야 태동기를 맞이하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음, 다음은 근대 사상의 영향과 장애인관의 변화를 볼 때 첫 번째 기억할 것은 르네상스와 인문주의의 교육 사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네상스의 영향을 받은 인문주의자들의 교육적 이상은 고대 그리스와 또 로마 사회의 교육에서 강조되어 온 심신의 조화적 발달의 부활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문주의자들의 사상은 고대와 중세의 편견과 또 미신으로부터 탈피하여 장애인의 본성과 장애의 본질을 현실적 근거에서 합리적으로 이해하게 하도록 하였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런 맥락에서 장애인에 대한 교육적 가능성을 탐색하도록 자극을 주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종교개혁의 사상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종교개혁은 두 가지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빈부와 성별, 또 능력, 계급에 관계없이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한 보통 교육이어야 한다라고 보는 것이죠. 아, 두 번째는 학교의 설립 및 유지는 또는 세속정부의 책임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 교육사상은 인문주의 교육사상의 인간성 본위의 사상에서 진일보하여 보통 교육사상에 입각한 국민교육제도의 실시를 주장하였다라는 점에서 큰 의의를 가지고 장애 아동의 학교교육, 학교교육 실현을 위한 사상적 기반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새롭게 기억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학의 발달과 장애인에 대한 과학적 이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 아동에 대한 과학적 이해는 종래의 미신적 편견에 의한 인간의 장애에 대한 운명론을 극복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합리적 그리고 과학적 기초 위에서 바로 이 기-, 합리적이고 과학적 기초에서 인간의 장애를 이해하게 된 부분은 매우 중요한 그리고 의미 있는 그러한 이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어, 핵심 중심으로 어, 다루어 봤습니다. 이 장애인에 대해서는 상당히 다양하기 때문에 장애인에서도 또 다른 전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전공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은 장애인 복지입니다. 이렇게만 이야기해도 어, 사실은 조금 더 물어볼 게 많죠. 장애인 중에 어떤 부분이 어, 본인의 전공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이야기하는 것의 핵심이 뭘까요? 바로 그 중에 바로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자폐가 전공이든지 뭐 여러 가지 배웠던 지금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러한 어, 지체장애부터 정신장애까지 발달장애 여러 가지 나눠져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장애의 부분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린 것을 스페셜리스트한 영역에서의 장애를 연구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음, 참고로 좀 다른 내용이지만 사회복지에서 우리는 어, 전공이 뭡니까? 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social welfare, 사회복지라고도 이야기를 하지만 사회복지만 얘기하면은 어, 그 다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 거죠. 사회복지 중에 음? 사회복지 중에 아동입니까? 청소년입니까? 노인입니까? 뭐 장애인입니까? 아니면 다문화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맞는 거죠. 그래서 의, 의학을 전공한 사람에게 전공이 뭡니까? 라고 하면 의학 전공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그분은 의학 안에서 내과든 외과든 치과든 뭐 이비인후과든 산부인과든 어떤 걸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바로 이렇게 스페셜리스트한 영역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음악 하시는 분에게 전공이 뭡니까? 저 음악 전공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그 사람들이? 음악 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 분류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어, 무용하는 사람에게도 묻습니다. 아, 무용 전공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무용에도 여러 가지의 스페셜리스트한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도 그 스페셜리스트한 영역 중에서 우리의 전공이 사회복지입니다 라는 거로만 끝나지 마시고 사회복지 안에 아동 전공입니다. 노인 전공입니다. 뭐 학교 사회복지 전공입니다. 뭐 정신건강 전, 전, 어, 뭐 전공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구체화시키는 스페셜리스트한 영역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끝까지 경청해 주시고 함께 들어주시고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